이게 뭐야? 어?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국수네? 국수네? <laughs>
아, 이거 치워야 되겠다.
응. 여기 밑에다가 깔아놓을까, 그거?
아니, 이 틈새 끼면 닦기가 힘드니까.
어? 어. 아, 그러니까 여기 밑에 막 떨어뜨릴 걸 대비해서.
여기는 그냥 닦아도 편하지. 여기다 오히려 흘리는 게 낫지. 맨질맨질 하잖아, 여기는.
아, 그러니까 저거는 그냥 저거 채로 버리면 되잖아.
아니야, 아니야.
떨어뜨렸을 때. 아!
<laughs>
어! 나는 깔았으면 하는데. 그냥 여기다가 해줄까, 여기다가?
아니, 그 조금해서 안 돼. 시작됐다. 이거 봐, 이거 한 줌 한 줌 쥐고.
어? 이게 뭐야, 다 알아? 아이고. 어. 어.
<laughs> 응?
뭐지?
이거.
얘 싫어하는 반응은?
이상한가 봐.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부담되게?
이게 뭐야, 다 알아? 근데 입에 막 넣을 줄 알았는데 또 그렇진 않네. 어휴. 어휴.
아, 지금 컨디션이 좀 좋으면 좋았을 텐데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더 그런 거야.
그런가? 졸려서 그런가?
아, 그래도 이게 완전 신기해.
아, 드디어 입을 가.
아이고 그래. 암냠냠.
냠냠냠.
암냠냠. 그렇게 먹는 거야.
응, 응. 응? <laughs> 아이고, 재밌어.
와, 쌀국수가 꼭 밀가루 같다.
응.
냠냠냠.
이게 뭔가 좋으면서도 싫으면서도.
여기 국수 다 떨어졌어, 이쪽이 지금. 아이고, 냠냠냠.
다시 올려줘.
바닥일 건데 먹으면 어떡해?
아, 괜찮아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아, 그리고 내가 아까 저기서 좀 비닐 같은 거 깔아줄까 생각하긴 했었거든.
응. 아, 이건 놔둬. 응.
원래 이거를 바닥에서 플레이매트 같은 데서 이렇게 막 놀게 해요. 애가 아직 앉지를 못하니까. 아이고.
호기심을 가졌어.
응.
응. 어이구.
응.
아, 뭔가를 하고 싶은데 못해서 그러나? 못 먹겠어? 이달 못 먹겠어?
이게 좋다는
이달.
반응일까 뭘까?
요거 먹어봐요. 요거 먹어봐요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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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코에다 묻혀놔야 되겠다.
응. <laughs>
어? 뭐가 얼굴에 붙었는데?
가을아, 느낌이 어때요? 촉감이 부들부들해요? 매끈매끈해요? 매끈매끈? 매끈매끈? 응? 응? 어, 어, 어.
아우, 아우. 냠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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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냠냠이. 냠냠이.
<laughs>
길쭉한 게 계속 나와요.
계속 나오네? 어?
여기를 이렇게 치냐? 정리하는 거야, 정리.
응.
발가락에 막 걸리고, 아우. 근데 이걸 못 먹잖아. 하긴 뭐, 먹진 못하는 것 같은데 뭐.
응? 응?
아우.
아이고. 아이고. 신나게 놀아.
이제 찡얼거리진 않네. 아우.
재밌는 거지, 이제.
차가우니까 그런 느낌은 있겠다.
응. 아, 그 재밌어. 매끈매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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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<laughs>
먹진 않네.
그러게 막 입에 막 들어갈 줄 알았더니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밑에 다 떨어졌어요. 아이고. 우!
<laughs>
이렇게 입에 안 들어가니까 미역을 해줘도 되겠다. 미역. 미역 촉감놀이.